꽁피라는 조리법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워낙 유명하잖아요. 원래 꽁피는 오리 다리를 기름에 담가서 익혀 먹던 것에서 유래했고, 시작이 조리법보다는 장기 보관을 위한 보존법에서 시작했습니다. 근래에는 생선이나 스테이크류도 콩피를 조리해서 먹는 방법이 흔해졌는데, 집에서 먹기엔 많은 양의 기름을 활용한 조리법이 부담스럽습니다. 마치 튀김처럼요. 제가 예전 일했던 레스토랑에선 버터를 자작하게 녹여 자주 뒤집어가면서 조리했었는데, 어, 이것도 역시 집에서는 조금 부담이 돼요. 그런데 마침 얼마 전 르 버나딘의 에릭 리퍼트 셰프의 영상을 보고 영감을 얻어 새롭게 연어를 익혀봤습니다. 작은 팬에 약간의 버터와 물을 넣고 원하는 향신료를 넣어 데웁니다. 그리고 양면 소금 간을 한 껍질을 벗긴 연어를 넣습니다. 연어의 두께는 검지 한 마디 정도의 두께입니다. 제일 약한 불에서 생선은 뒤집지 않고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가열해서 익힙니다. 향신료는 카다멈과 정향을 넣었습니다. 버터 물은 자주 끼얹지 말고 어쩌다 한 번씩만 끼얹어가며 윤기만 내줍니다. 키포인트는 버터 물이 절대 끓지 않게 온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팬이 뜨겁다면 때로는 불에서 떼어가며 적당한 온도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익힙니다. 연어 옆면의 삼분의 일 지점까지 익으면서 색이 변할 때까지요. 윗면은 색이 변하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버터물을 끼얹습니다. 대략 사 분 정도 지나면 옆면의 삼분의 일 지점까지 색이 올라온 게 보이는데, 이제 불을 끄고 천천히 레스팅 시킵니다.
소스는 홀랜다이즈를 곁들일 겁니다. 흔히 중탕으로 그리고 정제 버터로 만드는 방법만 생각하시는데 어, 팬에서 직접 가열하면서 소량의 녹인 버터만을 활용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실 이쪽이 더 어렵긴 한데 훨씬 간편해요. 팬에 노른자 한 개와 같은 무게의 물을 넣고 소금, 후추간을 한 다음 어, 휘퍼로 잘 쳐서 거품을 내가면서 익힙니다. 약불에서 진행하세요. 냄비는 이렇게 기울인 채로 진행하고요. 너무 뜨거워지면 불에서 떼었다가 다시 올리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대략 삼 분 정도 걸려요.
자, 이렇게 노른자가 적당히 익으면서 농도가 나오면 불을 끄고 셰리 식초와 어, 녹인 버터를 두세 번으로 나눠서 넣고 잘 섞어 마무리합니다. 정제 버터를 안 써도 되고요. 그냥 버터를 따뜻하게 녹인 걸 넣고 섞어주면 됩니다. 버터 양은 대강 노른자와 물하고 비슷한 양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 방법이 야매라고 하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제가 예전에 원스타에서 근무하면서 배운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땐 홀랜다이즈를 즉석에서 만들었거든요. 바로 이 방법으로. 아, 오늘 레몬즙을 안 쓴 이유는 냉장고에 없어서 셰리 식초로 쓴 겁니다. 어쨌든 이 방법은 실제 있는 조리법입니다. 야매는 더더욱 아니고요. 이렇게 버터를 다 넣고 농도를 확인하고 마무리합니다. 다진 차이브 조금 넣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접시에 이제 연어를 담고 소스를 담아주면 끝입니다. 안 익은 것 같지만 숟가락으로 잘라보면 결대로 찢어지는 게 보이시죠? 쫀득쫀득하면서 부들부들한 연어와 산뜻한 홀랜다이즈 소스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